2월 14일 수요일 마가복음 3장 1절로 19절 열두를 세우셨으니입니다. 예수께서 이제 한편 손마른 자를 안식일에 치유하시는 사건, 그리고 또한 귀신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지 못하도록 경고하시는 사건, 그리고 이제 12 제자를 세우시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식일 치유 사건 1절로 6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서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이제 예수께서 그들과 수많은 논쟁 중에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죠. 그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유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예수를 고발하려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당시에 가장 큰 죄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시는가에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예수께서 그 사람을 고치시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확인할 것이요, 그 능력이 누구로부터인가 더욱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관심은 오직 예수님과의 논쟁에서 그들이 번번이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자신들의 기득권이 불안해져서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고발해야겠다라는 일념으로 예수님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께서 3절에 일어서라. 그 군중들, 회당에 모인 무리들 가운데 한가운데 있었던 그 사람을 일어서라 하시고 4절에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이 비교되고 있는 것이죠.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것과 생명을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는 것이죠. 이거 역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선과 악, 생명과 죽음이 비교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묻자 그들은 잠잠하거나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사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사건 후에 그들이 회당에서 나가서 예수 죽일 것을 논의할 것조차 알고 계십니다. 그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일, 안식일에 행할 일, 그것이 옳은지를 묻고 있는데 그 물으심에 대해서 그들은 정확히 상황을 읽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이미 눈이 멀었고 귀가 막힌 것입니다. 그들이 잠잠하거늘 5절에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자 그 손이 회복되는 것이죠. 미리 다 아셔요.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를 치유하십니다. 예수께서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들과 어떤 권력의 다툼이나 또는 인기의 다툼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발하는 것, 그것조차도 예수께서는 선한 일로 그것을 바꾸시는 것이죠. 결국 그 일들로 인해서 그들이 추구하는 경건, 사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리새인들입니다. 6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더라. 그 바리새인들, 다른 복음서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은 가장 경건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하고 열심을 다했던 자들 분명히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스스로 가장 경건하다 하면서도 죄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바리새인들이 헤롯 땅은 정치적인 목적으로 대중들의 여론만을 의식하며 실권을 주기 원하는 자들. 평소에는 바리새인과 헤롯 땅은 그 추구하고 목적하는 바가 달라서 서로 원수처럼 대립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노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세상의 존경을 받던 바리새인들, 그리고 또한 세상의 존경과 지지만을 목적으로 정치적 실권을 쥐기 위해서 그들의 모든 관심을 기울이고 있던 헤롯 땅, 그들이 서로 목적이 맞은 것이죠. 목적은 하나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대중들의 관심이 자신들이 아닌 다른 곳으로 모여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그 마음으로 그들은 하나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논의한 것은 예수를 없애버리는 것이었어요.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더라. 안식일에 그들이 어떻게 죽일까를 논의하는 자리까지 나간 것이죠. 지독한 범죄인 것이죠. 스스로 회복할 수 없는 범죄의 자리로 자신들을 몰아가는 것입니다. 스스로 누구인가를 증명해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자신들은 철저히 그들이 누구인지 모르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그들조차, 그들의 죄조차 대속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지, 진정한 쉼이 무엇인지 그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율법으로 그들을 속박하고 있는 그들의 안식이 얼마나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원래의 뜻에서 벗어나 있는지 결국 그들을 깨닫게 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목적이 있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진정한 쉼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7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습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셨어요. 그리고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요. 그들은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두로와 시돈 근처 동서남북을 말합니다. 사방으로부터 그들이 몰려왔습니다. 무리들이 엄청난 군중이 몰려왔는데 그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 그 하신 일을 듣고 나오는 거예요. 하신 일이 무엇이죠? 치유하신 것입니다. 병을 고치신 것이죠. 9절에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게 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10절에 이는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습니다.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 모여든 자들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병 고침과 치유를 목적으로 하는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만지기만 하면 나을 것을 믿고 모여든 것이죠. 그 치유의 사건들을 들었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틈새에는 더러운 귀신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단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신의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경배 받으실, 찬양 받으실 분이십니다. 이런 고백이 아닙니다. 그 사단들의 의도는 오히려 무리에게 메시아를 향한 기대감을 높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결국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사단은 교묘히 알고 그 상황을 이용하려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불순한 의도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놀라운 것은 그 무리들은 예수님의 신분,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오히려 그 귀신들이 예수님의 존재를 알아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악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12절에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주일날 묵상했듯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마가복음의 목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직 예수님의 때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께서 아직 십자가를 지실 때가 아니죠. 제자들을 훈련하셔야 했고요. 또 많은 가르침을 베푸셔야 합니다. 아직 때가 아니기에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분이 누구이신지 드러내기 원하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의 성품 그리고 하나님의 하실 일, 그것들은 사실 예수님의 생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역사가 있어야 하지만 그 십자가와 부활의 빛 아래에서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성품은 어떤 분이신지 드러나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아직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이죠. 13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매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이제 예수께서 13절에 산에 오르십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그 바쁘시기만 한 사역 중에 또한 가장 중요한 사역, 그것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을 부르고 세우는 사역입니다. 14절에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그 세우신 목적은 14절에 첫째, 함께 있게 하시고, 둘째, 전도하게 하시고, 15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시고자 하신다라는 것이죠.
첫째는 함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첫째 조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첫째 목적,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조건도 목적도 하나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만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의 능력을 나도 힘입어 예수의 제자로 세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고, 두 번째는 전도도 하며, 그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이고요. 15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시기 위해서 그 능력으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증거하고 그들을 또한 전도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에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세우셨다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다른 번역으로는, 다른 영어 성경들에는 안수하셨으니, 지명하셨으니, 명명하셨으니, 선택하셨으니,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세우셨으니, 창조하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만들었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만들어가시는 것이죠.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입은 그들이 얼마나 정말 비참한 수준인지 이제 계속 증거되어질 것이죠. 그들이 참으로 어떻게 대단해서 선택되어지고 불려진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그들을 부르시고 세워가시는 거예요. 베드로, 시몬에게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어요. 그리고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에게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더하세요. 이들은 변화산에서 예수께서 특별히 수제자로 부르시는 세 명이죠. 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그들에게 특별히 이름을 새롭게 주세요. 이름이라는 것은 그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죠. 그렇게 그들을 더욱 든든하게 세워가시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나머지 제자들과 특별히 예수를 판 유다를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제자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늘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는 것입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우리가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시키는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만 전하며 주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증거해내는 복된 또 하루의 삶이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만 진정한 쉼과 안식이 있음을 믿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우리를 안식하게 할 수 없음을 봅니다. 주님, 오직 우리가 바리새인이나 헤롯당과 같은 착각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 한 분으로 얻는 쉼을 또 안식을 얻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사오니 오늘도 주님과 온전히 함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